지금 하고 있는 건가? 헉, 나 진짜 카페에서 일하게 생겼지 않아?
생긴 건 뭐야?
봐봐. 오늘 스타일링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맛있는 냄새가 벌써 나는데요?
하나. 너무 말랑말랑해 보여.
은채 볼 아니야? 은채 울 때 볼.
한번 먹어볼까요?
맛을 볼까요? 네. 맛을 봐야죠. 어떤 맛인지. 맛있다.
음.
크로플도 다 됐.
크로플도 다 됐으면.
이야, 이거는 끝났다.
와.
먹고 있는데?
아! 저기!
야!
야!
야, 그 먹고 싶은 거 했네.
저기 뭐! 먹고 있어!
왜요?
어떻게 책임 없어, 그거. 너무 책임감 없지.
진짜.
책임감 없어.